이렇게 여러분들은 command prompt 상에서 npm start라고 실행을 시키고 조금 있으면 이렇게 개발 서버가 실행이 되는데요. 다시 한번 우리 에디터로 가가지고 한번 폴더 구조를 보도록 할게요. 폴더에 public이라고 있죠. public에 index.html을 보시면 여러분들 막 주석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그런 주석들을 전부 다 이제 지워서 보면 굉장히 단순한 구조랍니다. 그래서 주석들 있는 것들 지워서 보면은 head에는 meta 부분이 있고 그리고 body에 보면은 딱 div id root 하나 보일 거예요. 이게 어떻게 처리되냐면은 여기 root가 소스에서 보시면은 index.js에 있죠. 여기서 이 root를 처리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여기 앱을 불러오잖아요. 여기 불러오는 app.js에서 이 root의 기능을 정의를 하거든요. 그래서 처음 하시는 분들 한번 그냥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면은 지금 edit source, edit source, app.js, 여기, 아, 여기 글씨가 그대로 여기 있구나. 그 다음에 image source, 이미지가 요거겠네요. 뱅글뱅글 도는 거. 요런 구조구나 하고 얼추 여러분들은 아, 그리고 뭘 return을 해주는구나. 그리고 function이라고 앱을 정의를 했고 이렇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앱이 바로 좀 전에 봤던 index.js에서 앱으로서 갖고 오는데 이게 이제 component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다시 index.html로 가가지고 우리 타이틀을 할 일 목록이라고 하죠. To do list. 할 일 목록. 우린 이제 요 작업을 해준다고 쳐요. 그리고는 우리 root component로 한번 가봅시다. Root component는 다시 보면은 우리가 index.js에서 불러오는 이 root의 component는 앱이 있고 그것은 바로 app.js에 있는 거고 여기서 있는 내용이 좀 전에 보신 것처럼 이 내용으로 보인 거잖아요. 그럼 맨 윗단에 로고를 볼게요. 로고를 import 했어요. 이 로고, logo.svg라고 있죠. 이 로고가 지금 돌고 있는 React 로고입니다. 그리고 또 import app.css, 기본적인 스타일을 정해주는 CSS를 import를 해주고 있고요.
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클래스를 만들어 준 건데요. 그래서 class name, 이게 지금 자바스크립트 extension이에요. 속 보면 HTML하고 이제 비슷한데 그리고 다이나믹해요. 그래서 import logo를 여기 보면은 image source 이렇게 로고 이런 형태로 다이나믹하게 가져올 수 있구나, 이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한번 직접 만들어 볼까요? div class name app이라는 걸로 우리가 우리 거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div와 div 사이에 있으면 되겠죠. 그리고는 여기에 일반적인 HTML 태그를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h1이라고 해가지고 "안녕하세요. 처음 리액트 작업을 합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게 그럼 다음과 같이 이제 처음 리액트 작업을 합니다. 이렇게 나오는데요. 저는 이제 여기서 불러드릴 때, 이번에 불러줄 때는 저는 내부 네트워크 주소를 사용했어요. 172.17.107.241 3000번으로 나오네요. localhost로 하셔도 되고 요 내부 네트워크 주소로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사용하지 않는 이 로고는 지워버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로고랑 또 app CSS도 여기서는 사용을 하지 않으니까 여기서 지워줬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아, 그냥 이렇게 HTML만 여기에 쓰면 안 될까요?" 하고 쓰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되면은 이제 오류가 나게 돼요. 그러면서 여기 밑줄이 쫙 그어주면서 얘기가 JSX JavaScript extension은 must have an parent element, 이렇게 div 같은 이런 parent element 속에 있어야 한다. 이렇게 HTML만 꼴랑 쓰면 안 된다. 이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 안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넣어주는 식으로 작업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component 안에다가 지금 넣어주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처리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 React에다가 우리가 변수를 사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가 return 위에다가 이제 constant라고 해주고는 그리고는 name을 얘기를 해주고는 이 name으로 우리가 홍길동이라고 해줘 볼게요. 그리고는 "안녕하세요. 처음 리액트 작업을 합니다." 요 다음 아랫줄에다가 이번에는 우리 h2로 해가지고 안녕하세요 홍길동 이렇게 출력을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러면은 때는 이렇게 중괄호로 해주고는 여기에 name이라고 넣어주면은 이 name에 있는 게 이렇게 출력이 됩니다. 그리고 또한 여기에 우리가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수식을 넣어봐요. 5 곱하기 3은 이거를 출력하면 15 이렇게 또 출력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또 여기에 우리 삼항 연산자라고 하는 간단한 형태의 연산자로 if 형태로 쓸 수가 있는 게 있거든요. 그걸로 예를 들어 가지고 const로 우리가 z를 우리가 true라고 이제 했다고 쳐요. 그리고 나서 이 true를 어떤 식으로 처리를 할 거냐. 만약에 이 z가 물음표 딱 한 다음에 true면은 맞아. 이렇게 앞에 있는 거를 실행을 시켜주는 겁니다. 그게 아니면은 아니 뒤에 있는 거가 실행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선 true니까 맞아가 나오는 거죠. 그러면 이게 false면은 반대면은 뒤에 여기 있는 아니가 나오는 형태의 연산자거든요. 그럼 아니 이렇게 나오죠. 이게 여기 이렇게 아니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true에 있는 게 앞에 여기에 있는 게 나오는 거예요. 뭐 앞에 뭐 그래서 111이라고 넣고 그리고 뒤에 222 이렇게 넣었으면은 이게 지금 false니까 뒤에 거 222가 나오는 구조의 연산자 형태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 class name은 여러분들이 이름을 또 바꿔줄 수가 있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컨테이너, 컨테이너 이렇게 이름을 넣어주면 되겠고요. 자, 이제 이 부분에 거는 필요 없는 것들은 또 지워주고 지금 이렇게 계속 실시간으로 바뀌는 걸 볼 수 있죠. 그러면 이제 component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